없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제가 하도 질문을 많이 받아서 제가 아예 하는 말이 있어요. 저는 무슨 암에 몇 기고 어디로 전이가 됐는데 저 같은 경우도 자연치유하면 나을 수 있을까요? 이런 얘기를 제가 늘상 들어요. 그래서 당연히 우리 몸의 암에 대한 방어체계는 암종 병기, 그러니까 어떤 암에 따라서 있고 없고가 아닙니다. 모든 암에 대해서, 모든 세포에 대해서 그게 치유 시스템이 작동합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다 얘기하는데 너무 그런 얘기 질문을 많이 받다 보니까 제가 아예 말을 만들었어요. 암종 병기 발병 부위에 관계가 없이 내가 제대로 된 자연치유를 하면 우리 몸은요, 완벽함을 넘어서 충분성을 가지고 있어요. 충분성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병이 걸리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거든요. 암이라는 게 어느 날 덜커덕 걸리는 병이 아닙니다. 수많은 긴 세월 동안 오류와 문제들이 함축돼서 얽히고 설켜서 일어난 게 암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상당한 오랫동안 이게 누적이 된 겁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최소한 10년, 10년, 15년은 걸리거든요. 암이 1cm가 되는데. 그러면 사실은 거꾸로 내가 암이 낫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10에서 15년은 그 반대적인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암은 그렇게 낫는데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굉장히 빨리 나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굉장히 여유가 많고 충분성이 있어요. 그래서 조건만 된다면 우리가 이런 게 있죠. 원래 그 어떤 방향성으로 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 잘못 먹고 막 배탈 설사가 나요. 그러면 물 마셔주면서 더 이상 오염된 음식을 먹지 않으면 바로 회복이 됩니다. 예. 왜냐면 우리는 원래 그 방향으로 가려는 그 성질이 있어. 관성의 법칙처럼 회복하려는 성질 자체가 우리 몸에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암 환우분들을 보면 사실은 어떤 일정한 조건만 하면 내 몸 스스로 글로 가려고 할 텐데 우리 거꾸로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걸 우리 계속 방해를 해요. 그러니까 암에 대한 공포 속에서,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내가 어떤 실험 대상이 된 것처럼 뭐 유행하는, 뭐 좋다는 거를 이렇게 계속 바꿔가면서 막 실험을 해봅니다. 내 몸에다 대고. 예. 그래서 우리 몸에, 우리 자연치유는요, 기본 바탕은 내 몸에 대한 이해입니다. 우리 몸에 대한 이해고요. 이게 뭐 암에 어떤 게 좋으니까 먹어보자, 병원 안 가고 뭐 자연적인 거 무엇을 먹고 막 나아보자가 자연치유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선 우리 몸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암이 어떤 병인가도 이제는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과 관련된 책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암 걸리고 공부할 때는 그런 개념의 서적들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사실은 공부하기도 힘들었고요. 저는 그냥 어떤 뭐 책을 보고 공부한 게 아니라 우리 몸 자체를 저는 공부를 했습니다. 뭐 논문 찾아가면서. 근데 지금은 사실은 그렇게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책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내가 어떤 방향성만 제대로 설정해서 노력만 하신다면 어렵지 않아요. 예, 요즘은 굉장히, 제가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다양한 좋은 치료법도 나왔고요. 자연치유에 부합한 치료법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것도 연구도 많이 돼 있고요. 그래서 참 암 낫기 좋은 시대다. 그래서 제가 뭐 부럽다고까지 얘기합니다. 지금 안 걸리셔서. 저는 10년 전에 걸려서 굉장히 고생했는데 지금은 암 낫기 너무 좋은 시대라서. 예, 예. 그래서 혹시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요, 절대 낙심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모의고사 보고 낙담하시는 건 바보 같은 거예요. 모의고사를 보고, 아, 내가 이 점이 이런 걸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 아, 모의고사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그렇게 해서 내가 종국의 본고사를 잘 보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나쁜 결과가, 지금 내가 원하지 않은 결과가 그게 과연 나한테 해가 되는 걸까? 예, 그렇지 않다고 봐요. 예, 우린 종국에 치유가 돼야 되고요. 나아야 됩니다. 예, 모든 거는 그 과정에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이 결과조차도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마인드를 갖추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것들, 나를 도와줄 것들, 예, 많이 있으니까 중요한 건 나의 생각만 그 방향으로 설정을 잘 하신다면 빠른 시일 내에 지금의 결과가 뒤집힐 거라 저는 믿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암 낫기 좋은 시대라는 말이 참 마음에 와닿잖아요. 예, 저는 마음에 와닿거든요. 와닿는데 이렇게 제가 주마니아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제 어떤 분들이 저한테 피드백을 좀 주잖아요. 어땠다, 어땠다. 그런데 좀 안타까운 부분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어떻게 핵심은 이야기 안 하고 껍데기만 이야기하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정반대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핵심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거꾸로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껍데기인 것이고, 왜 껍데기만 이야기하지? 남들 다 아는 이야기? 이게 진짜 핵심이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이 암치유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가장 많이 오는 질문이 그래서 뭐 먹고 좋아졌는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말 좀 하고 싶잖아 지금. 그죠? 그래서 뭘 해가지고 좋아졌는데 이렇게. 근데 이제 그게 핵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껍데기이고 그 껍데기는 너무나 많아요, 종류가. 그래서 이제 저번에 첫 번째 우리 토크쇼에서 얘기하는 것 같이 우리 자연치유 정신을 제대로 안다면 항암도 자연치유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풀풀이 캐먹는 것이 자연치료고 항암 방사선은 자연치료가 아니다. 이것이 아니고요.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는가에 따라서 그 모든 것이 나에게 이로운 자연치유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거를 이제 자꾸 말씀을 하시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쭉 여러 가지로 힘주어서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들이 저는 같은 이야기라도 비슷한 이야기라도 자꾸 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귀에 딱지가 앉아야 돼. 그러니까 미혹과 의심이 생기지 않도록 딱지가 앉아야 그래야 결정적인 순간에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간 참 많이 가졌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 또 저 이야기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또 그 이야기 할 거예요. 전 내일도 회진할 때 또 그 이야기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이 가장 핵심인지를 명확히 아시고 그렇게 하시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치료가 정말로 나에게 맞는 암 치유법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말씀하신 이 핵심이 빗나가 버리면 아무리 좋은 거를 해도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게 정말 저는 한마디 한마디가 주옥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들었거든요. 여러분들 여러 가지 결과가 잘 나오지 않아서 속상했던 분들, 또 지금 잘 되고 있는 분들, 여러분들이 같이 모여 있지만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들 잘 참고해서 우선 내 마음부터가 이렇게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불안하고 걱정하고 의심하고 분노하고 공포스러운 그런 마음이 없는 그런 속에서 우리가 치료에 임할 수 있을 때 정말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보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저희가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데 원래 이 총론이 제대로 잘 돼 있어야 돼요. 길이. 예. 그러니까 이 부산을 가려면 경부선을 타야 되잖아요. 그걸 타야, 그래야 이제 어쨌든 시간이 걸리더라도 가긴 가는 건데, 이 방향 자체가 잘못되면은 아무리 열심히 이렇게 타고 해도 결국은 종착역은 다른 쪽으로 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모두가 함께 우리가 바라는 곳을 가자라는 의미로 자꾸 총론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건데, 사실은 이것이 결국 마지막에 가보면은 결국 같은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처음 했던 이야기를 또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열심히 그렇게 이 암이라는 것이 이 밖에서 들어온 전염병과 같은 걸리는 병이 아니고 내 몸에서 만들어진 병이잖아요. 결국 내 몸의 환경이 바뀌지 않으면 정말로 근본적으로 치유하기가 어려운 병이기 때문에 주만자님도 그런 부분을 정말로 절실하게 느끼고 깨닫고 공부를 통해서 알고 실천해서 치유를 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못다한 이야기 한마디만 더 하시고.
예, 예.
<laughs>
그 원장님, 저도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laughs> 예, 많이 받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게 왜 그렇게 하냐면 저의 경험이 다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건 강론이잖아요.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하는. 예, 그건 이미 다 나와 있어요. 제 블로그에 들어가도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암을 못 낫는 건 정보가 없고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저 그거 다 알려드려요. 근데 문제는 뭐냐? 알려줘도 못해요. 왜 못하냐? 우선 해도 소용이 없어요. 왜냐? 기본 바탕이 안 돼 있어요. 암을 죽는 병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우리 몸에 어떤 노력을 했을 때, 그러니까 스트레스 중에 가장 극단의 스트레스인 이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끼면서 암을 죽음이라고 인식하면서 그 상황에서는요, 뭐라고 표현드릴 수 있냐면 치유 시스템 자체가 무력화돼요. 어떤 좋은 거를 해도 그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해요. 저 암에 대한 공포 극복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러려면 우리 몸에 대해서 암에 대해서 이해하고 우리 몸이 어떤 치유 조건에 충족되는지를 다 이해하셔서 치유 청단을 세우셔야 됩니다 하면 예, 알았고요. 그러면 뭐 해야 돼요? <laughs> 아니 근데 뭐 하는 게 의미가 있으려면요, 이게 돼야 됩니다. 아, 네, 예, 예, 알겠고요. 근데 뭐 해야 돼요? 이렇게. 왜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예외가 아니고 다 암중심적 사고라고 있어요. 뭐를 하면 암이 죽을까? 뭐를 하면 암이 없어질까? 자연치유는 그 개념이 아니에요. 뭐를 해서 암이 없어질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의 정상세포들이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게 해줄까가 자연치유의 방향입니다. 그런데 나는 자연치유한다면서 어떻게 뭐 먹으면 암이 없어지는데 이 방향으로 하면 아예 핀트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알려줘도 소용이 없고, 그리고 대부분 하지를 못해요. 왜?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먹었는데 암이 왜 없어져? 이러는 거예요.
예. 아니 명상에서 암이 없어져? 이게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해가 안 되고 설득이 안 되니까. 명상이 암을 없애는 게 아니에요. 명상은 우리 몸을 정상화시키는 거예요. 자율신경 균형을 가져오는 거고요. 내가 하는 노력들이 세포의 삶의 조건에 충족하는 그런 기본 바탕이 되게 하는 거예요. 명상이라는 게 명상을 하면 어떤 화학물질이 생겨가지고 암이 죽이는 게 아닙니다. 그럼 난 이해가 안 되잖아요. 나는 빨리 이 암 없애서 죽여야 되는데 뭐 관련 없는 얘기를, 아니 뭐 운동한다고 암이 없어져? 이해가 안 되잖아요. 예, 운동 자체가 암을 덩어리질 암을 녹이진 못하지만 우리 몸을 건강성을 회복하고 우리 몸이 가지고 있던 암에 대한 방어체계를 복원해줘요. 그럼 얘네들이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이해나 바탕이 없이 나 지금 큰일 났어, 나 큰일 났어, 나 이제 병원에서 몇 개월이면 죽는데 빨리 뭐 좀 알려줘, 이런 방식으로 지금 이때까지 그렇게 했는데 아직도 그렇게 한다? 그러니까 몸에 힘 잔뜩 주고 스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몸에 힘 빼셔야 돼요. 그리고 본질을 보셔야 돼요. 근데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이제 암이라는 병이 워낙 이게 공포, 두려움을 주기 때문에 이게 우리 몸의 그 이성, 대뇌피질을 다 마비를 시켜버려요. 감각신경과 생존 본능만 남깁니다. 이 암이 주는 그 공포가. 그러니까 이런 게 들어오질 않아요. 당장 난 살아야 되고 당장 어떻게. 예. 그러니까 빨리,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암 죽는 병 아니라고. 빨리 그 공포에서 우선 두려움과 어떤 좀 초조함에서 빨리 벗어나셔야 된다. 그래서 빨리 문제 본질을 보려고 하셔야 된다. 아무리 급해도요, 허리춤에 실을 묶어서 바느질할 수는 없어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바늘귀에 정확히 꿰서 그 다음 빨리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천만 다행으로 원장님 암이 급성질환 아니시잖아요.
아니죠.
예, 얼마든지 시간을 줘요. 급한 병 아닙니다. 얼마든지 내가 여유를 갖고 해도 저도 시한부 말기 하고 이게 치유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조급함이 가장 우리 몸의 치유력을 갉아먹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지금 많이 힘드시죠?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찬찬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이렇게 알아보신다면, 예. 저기 아까 강론 말씀하셨잖아요. 궁금하시면 전화 주세요. 저희가 그거 다 알려드릴 수 있어요. 예. 다 뭘 하면 되는지 다 알려드릴 수 있어요. 예. 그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강론은 얼마든지 근데 중요한 건 강론이 아니에요.
예, 내가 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치유됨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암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는 게 이게 중요한 거지, 강론 알려줘도 스트레스밖에 안 받아요. 아, 뭐 무슨 암 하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 재수없게 암에 걸려가지고 내가 이딴 거나 해야 되고 하면서 그 원망과 <laughs> 이런 거 하면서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오히려 그냥 제가 그래서 그걸 개고생한다고 말합니다. 치유는 안 되면서 나를 힘들게 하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제가 이게 순서가 있어요. 일에는 먼저 스케치를 하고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색칠부터 하고 그림을 그리시면 안 돼요. 스케치를 하고 그림을 그려야지, 그 안에 채색을 하셔야지, 구석탱이부터 완벽하게 채색하면서 그리면 구도가 안 맞아요. 이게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예. 아, 뭐 강론 얼마든지 <laughs> 연락 주세요. 제가 바로바로 다 알려드릴게요. 궁금한 거 다 알려드릴게요. 뭘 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알려드려도 못 하실 거예요. 왜? 내가 이해가 안 되면 어차피 못하게 돼 있어요. 해도 소용이 없고요. 스트레스밖에 안 돼요. 가만히 있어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것도 하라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 여유를 가지시고 본질을 보려는 노력하시면 반드시 오늘 내 몸이 치유가 시작되면요, 그 다음 날은 오늘보다 나아질 거고요. 그 다음 날은 또 더 나아질 겁니다. 지금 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이 중요한 겁니다. 예, 방향을 바꾸는 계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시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주마니아님이 말씀하신 치유 적합적인 우리 몸, 정신, 이거 제가 아침마다 회진할 때마다 사실 저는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대해요. 혹시 그걸 알고 계세요? 그래서 어떤 약물이 들어갔는지 이런 걸 저 잘 보긴 하지만 말씀을 잘 안 해요. 하지만 이분이 어제 마음이 어땠는지, 마음이 어떤지 이런 부분을 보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고, 앞으로 해가 지나갈수록 더욱 주옥과 같은, 내나 보아라 하실 때, 아, 이거 있어! 하고 보여줄 수 있는 것들 많이 있으니까 기대감을 가지고 또 다음 시간도 기약을 해봅시다. 오늘 고생해주신 주마니아님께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감사합니다.